안녕하십니까, 인생주얼리의 권구현입니다. 제가 요 가드링을 제작을 하는데 요 다이아몬드 가드링이거든요. 요 제품은 플래티늄으로 만든 가드링이긴 한데 정말 완성도가 너무 좋은 가드링이에요. 여기에 들어가는 다이아몬드, 이 작은 사이즈의 다이아몬드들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요 작은 사이즈의 다이아몬드들이 보이죠? 요 다이아몬드가 약 22개 정도가 요 반지에 세팅이 되는데요. 요 다이아몬드를 제가 하나씩 하나씩 골라서 정말 완벽한 다이아몬드 가드링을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사이즈의 다이아몬드도 하나하나 고르는 요령이 분명히 있거든요. 얘를 하나 집어서 빛을 확인하고 뿌연지 뿌옇지 않은지 확인을 해야 되고요. 루프로 들여다봐서 내포물 상태가 어떤지, 커트는 어떻고, 전체적으로 22개의 다이아몬드의 빛이 일정하게 맞는지도 확인을 해야 돼요. 요 작은 사이즈의 다이아몬드들도 단순하게 내포물 상태 안에 들어있네 없네 그것만 따지는 게 아니라 이 친구들도 포시가 있거든요. 이렇게 작은 애들을 막 이렇게 빨리 집어내서 컨트롤 할 수 있는 것도 정말 숙련된 기술이 필요한 거는 맞습니다. 요 반지를 보고 주문하신 우리 다른 손님이 또 계세요. 그분 거를 제가 지금 골라드리고 있습니다. 보는 다이아몬드의 퀄리티는 물론 요 퀄리티보다 더 상질의 좋은 다이아몬드가 외국에서 수입을 할 수도 있고 있기는 있는데, 국내에서 유통하는 가격대의 다이아몬드 중에 제일 좋은 다이아몬드 등급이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같은 등급이라고 해도 달라 보이는 스톤들이 분명히 있어요. 그것들을 걸러내서 우리 고객님들께는 정말 가장 좋은, 가장 이상적인 diamond ring을 만들어 드리는 거죠. 제가 22개 예쁜 거 얼른 골라서 공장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 작은 스톤들도 딱 보면 맑은 애들과 맑지 않은 애들이 또 있어요. 근데 이거를 딱 들여다봐서 맑은지 맑지 않은지 구분해내는 것도 웬만해서는 보기가 매우 어렵죠. 요 분야, 요 작은 사이즈의 다이아몬드 역시 좀 전문적으로 저희 도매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또 분리가 돼요. 또 어떤 분들은 요 작은 사이즈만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어떤 분들은 빅 사이즈 큰 것들 위주로 하시는 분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캐럿 이하의 다이아몬드만 취급하는 분들도 계셔서 각자 각 분야에서 최고의 능력들을 발휘하고 계시죠. 저는 기회가 좋아서 큰 사이즈, 캐럿 사이즈의 다이아몬드부터 이렇게 완전 작은 사이즈의 다이아몬드까지 제가 수입을 하고 유통을 시켰기 때문에 정말 요 기술도 가질 수 있어서 저는 너무 좋아요.
이렇게 수량만 막 세가지고 드리는 것과 정말 하나하나 골라서 드리는 것의 차이는 어마어마하다고 보셔도 돼요. 20, 둘, 넷, 20, 22개, 50, 예, 22개를 골랐고요. 뭐 더 많은 양도 고를 수 있었는데 다 평균적으로 좀 괜찮은 친구들이고요. 이 친구들은 제가 좀 좋지 않아서 골라낸 친구들, 여기는 22개, 이렇게 해서 작업이 완성이 됐습니다.